어제 우리는 어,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어 채워주시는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예수님은 그와는 전혀 다른 모습이죠. 채찍을 드시고 성전 안에 장사치들을 내쫓으며 다 엎어버립니다. 은혜는 빈 곳을 채우는 것이지만 동시에 은혜는 더러운 것을 엎어버리는 거룩한 분노이기도 합니다. 오늘 유월절 예루살렘 성전에서 일어난 이 충격적인 사건을 통해 참된 성전의 의미가 무엇인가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십삼 절에서 십칠 절 첫 번째 단락입니다. 유월절이 되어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십니다. 그런데 그곳은 기도 소리가 아니라 소와 양의 울음소리, 그리고 동전 굴러가는 소리로 가득 찬 시장통과 같았습니다. 원래 이곳은 이방인들이 와서 기도해야 할 이방인의 뜰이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제사의 편의를 봐준다는 핑계로 그 거룩한 장소를 장사터로 만듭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막대한 이득을 챙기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통로가 되어야 할 성전이 욕망을 채우는 강도의 소굴로 변질된 겁니다. 예수님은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 그들을 다 내쫓으십니다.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이것은 단순한 감정적인 분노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불타올라 타락한 예배를 견딜 수 없어 하시는 예수님의 절규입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를 돌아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것일까요? 아니면 복을 거래하러 가는 것일까요? 우리의 기도의 내용이 이만큼 바칠 테니 이만큼 주세요라는 장사꾼의 계산 속으로 가득 차 있다면 오늘 주님의 채찍이 역시 우리의 마음의 좌판을 엎으실 것입니다. 두 번째 단락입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유대인들은 분노하며 네가 무슨 권리로 이러느냐, 표적을 보이라고 따집니다.
그때 예수님은 폭탄 선언을 하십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에게 이 헤롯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 지어온 자부심이자 신앙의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요한복음 이 장에서는 예수님은 그것을 허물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이제 눈에 보이는 건물로서의 성전의 시대가 끝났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하신 말씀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제는 건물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예배를 드리는 새 시대가 열렸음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자꾸 눈에 보이는 건물, 그리고 화려한 형식, 우리가 쌓아올린 신앙의 연조를 성전이라고 착각하며 붙듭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없는 건물은 돌무더기에 불과합니다. 여러분이 사십육 년 동안 공들여 쌓아올린 자존심, 종교적 습관이 있으십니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헐어버려라. 우리의 옛 성전이 무너진 그 폐허 위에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다시 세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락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성전 척결 사건과 여러 표적을 보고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십사 절에 아주 묘한 말씀을 기록합니다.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의탁하다라는 이 말은 믿다라는 의미의 단어입니다. 사람들은 기적을 보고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사람들을 믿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믿음이 얼마나 얄팍한지, 그들의 속마음이 얼마나 변덕스러운지 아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지금 환호합니다. 하지만 훗날 십자가 앞에서 썰물처럼 빠져나갈 군중임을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역시 주님은 오늘 우리의 신앙의 열정에 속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기적을 바라고 쫓아다니는 팬은 많지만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제자들은 적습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의 화려한 고백이나 뜨거운 찬양이 아니라 그 밑바닥에 있는 진짜 마음을 꿰뚫어 보십니다.
상황이 좋을 때만 아멘하는 믿음, 주님은 우리의 속마음을 다 아십니다. 사랑하는 말씀의 동역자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을 믿고 맡길 수 있을 만큼 오늘 우리의 믿음은 진짜인가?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여기에 응답하며 오늘 우리의 존재를 중심을 보시는 주님 앞에 세워가는 복된 존재로 살아가시는 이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장사꾼들의 소음으로 가득 찬 뜰을 채찍으로 엎으신 주님, 오늘 우리의 마음의 성전이 기도하는 집인지 욕망을 거래하는 시장통인지 돌아봅니다. 오래된 습관과 형식이라는 화려한 건물을 자랑하던 우리에게 그 모든 것을 헐어버리라고 말씀하시는 당신의 음성을 듣습니다. 오늘 우리가 올린 가짜 성전이 무너지게 하소서. 그 무너진 자리 위에 사흘 만에 다시 사신 우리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견고한 성전으로 서게 하소서. 사람들의 환호에 속지 않으시고 오늘도 우리의 중심을 깊이 보시는 주님 앞에 오늘도 우리의 존재를 세우며 우리를 지키며 살아가길 원하오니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우리를 긍휼히 여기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